손 짚고 롤링.
강좌도 강의를 하시고 뭐 미술도 되게 주의가 깊으셔서 전시관도 하시고.
굉장히 오랜만에 한국에 와가지고 뭐 좋은 기회가 됐으니까 저기 재밌는 기술을 몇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같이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초크라든가 관절기 꺾는 걸 몇 가지 설명드릴게요. 라펠을 잡고 도복을 좀 잡고 있다 하더라도 손으로 그냥 미는 거예요. 이것도 반칙이에요. 한번 보세요.
그래서 감아주시고요.
그리고 플러스까지. 이 도복 매듭에서 요만큼 남은 부분 있죠. 이것도 이용해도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당기면서 뭘 만지면서 그 다음에 손 짚고 롤링. 이쪽 보도 돼요. 네, 대체는 레벨 7 잡고 하니까 방어가 힘들어요. 상대방은 어우 이게 딱 잡아요. 도복을 잡으면 손가락 보고 새끼손가락에 반대 방향으로 뜨는 거예요. 반드시. 그대로 누워서 초크 하나 있고요. 때는 이쪽 도복을 잡고 초크. 깊은 자리를 마련해주신 이런 시간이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참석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인연이니까요. 다시 또 만나기로 합시다.